우리 친구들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인터넷으로 친구들과 어떻게 대화를 나누나요?
저는 인스타그램의 디엠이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친구와 함께 대화를 나눠요.
저는 문자로 친구들이랑 사진도 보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요.
저는 페이스북으로 이야기를 해요.
카카오톡으로 친구와 톡을 해요.
우리 친구들이 에스엔에스를 많이 이용하고 있네요. 그런데 에스엔에스를 이용하면서 친구들과 대화할 때 혹시 안 좋았던 경험도 있나요?
저는 친구가 계속 똑같은 문장을 여러 번 보내길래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도배를 해서 화가 났던 적이 있어요.
저는 친구가 욕을 해서 기분이 나빴던 적이 있어요.
온라인을 통해서 대화를 나누면은 좋은 점도 많이 있지만 안 좋은 점도 많이 있네요. 이번 시간에는 사이버 언어폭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사이버 언어폭력이란 무엇일까요?
에스엔에스 같은 곳에서 다른 친구를 비하하는 것이요.
친구한테 자꾸 욕을 하고 비방하는 글을 올리는 거예요.
맞아요. 사이버 언어폭력은 게시판이나 이메일 및 채팅방, 모바일 메신저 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내용 중에서 상스러운 욕설이나 인격 모독 또는 허위사실이나 비방하는 글 등을 올리는 것들을 말해요. 화면 속의 여학생이 어떤 마음일지 생각하며 언어폭력 예방 캠페인 영상을 시청하여 봅시다.
책을 한번 펴주도록 하세요.
멍청한 년, 그것도 모르냐?
꼴보기 싫은 년, 꺼져.
친구도 없는 년이. 네가 뭔데?
아, 이거 완전 같네.
못생긴
멍청한 년, 그것도 모르냐?
병신 진짜.
전학 가고.
그러니까 진짜 대가리에 뭐가 쳐들었는지
내가 봐주니까.
어떤 장면인가요?
사이버 폭력으로 자기는 나쁜 놈이다, 나는 이상하다는 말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가면을 쓴 친구들이 여자 주인공에게 따돌림과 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왜 가면을 쓰고 있었을까요?
온라인상에서는 얼굴을 보지 않고 얘기하는 거니까 음. 그걸 표현하려고 가면을 쓴 것 같아요.
맞아요. 얼굴을 숨기고 있는 친구들은 사이버상에서 자신의 얼굴을 숨기고 다른 사람들에게 언어폭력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선생님은 이 여학생의 마지막 카톡 장면이 떠올라요. 울고 있는 여학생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학교에 가기 싫고 무서웠을 것 같아요.
사이버 언어폭력의 피해자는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서 학교 적응에도 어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고 자살 충동까지 느낀다고 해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 여학생과 같은 사이버 언어폭력의 피해자가 되는 체험을 해볼 거예요. 사이버 폭력 백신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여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야, 씨, 카톡 바로 안 보냐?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지? 두고 봐.
다음으로 넘어가기 버튼을 누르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사이버 폭력의 피해자가 되는데요. 기분이 어떤가요?
음, 갑자기 이렇게 전화가 와서 이런 말을 하니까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내가 굳이 카톡을 봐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이름을 어플에 입력하고 체험을 시작해 볼게요.
저런 거, 이거, 이런 거 왜 찍는 거야?
자, 체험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이버 언어폭력 체험을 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갑자기 욕설이 막 나오고 저를 비판하는 표현이 많이 나와가지고 속상하고 그랬어요.
야, 죽을래? 하면서 저한테 협박을 하니까 뭔가 화가 나면서 억울했어요.
전화가 와서 갑자기 욕을 하니까 무섭고 두려웠어요.
음, 이런 사이버 언어폭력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서 사이버 폭력 예방 교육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면 그 친구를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방관하지 않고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먼저 알려야 해요.
이번 시간에는 사이버 언어폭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잘 알게 되었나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책 읽어봤어? 뭔데? 읽을래? 그래.
슬기로운 사이버 생활 이 교시 사이버 따돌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혹시 사이버 따돌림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가 있을까요?
인터넷상에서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상에서 친구를 비하하고 뭔가 너는 이러니까 안 돼, 들어오지 마 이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이버 따돌림은 인터넷 대화방이나 스마트폰, 인스턴트 메시지 등에서 상대방을 따돌리는 행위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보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뭐, 뭐야, 이건? 세상에, 너무해. 친구들도 아니야.
사이버 폭력으로 힘들어하는 영희의 기분은 어떨까요?
영상 속 장면이 어떤 상황인가요?
단톡방에서 누- 무슨 친구가 제일 안 좋냐라는 투표를 했는데 자기가 몰표를 받아서 기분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자기는 자기가 뽑힐지도 모르고 그저 장난으로 재밌을 거라 생각하고 했는데 오히려 자신이 당해보니까 슬프단 걸 안 것 같아요.
방금 여러분이 본 영상은 사이버 따돌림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영상이에요. 내가 영이었다면 마음이 어땠을지 여러분들이 마음 카드에서 하나를 고르고 이유를 말해볼까요?
저는 억울하고 속상했을 것 같아요. 자기는 자기도 모른 새에 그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속상하고 많이 억울했을 것 같아요.
저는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자기가 믿었던 친구들이 갑자기 돌변을 하니까 마음이 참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저는 슬프고 서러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는 그냥 재미로 했는데 자기가 뽑혀서 이렇게 당해보니까 서, 이렇게 슬픈지 몰라서 서러웠을 것 같아요.
그 친구가 투표를 당하고 톡방에 다시 나갔는데 초대가 돼서 두렵고 무서웠을 것 같아요.
이런 사이버 따돌림을 예방하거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 앞에 있는 종이에 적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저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사이버 폭력 예방 교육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가 생기면 친구와 대화를 통해 해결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피해가 계속되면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신고기관에 전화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피해자가 발생하면 방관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할 것 같아요.
사이버 따돌림에 대해서 오늘 잘 알게 되었나요?
네.
네.
다음 삼 교시에는 사이버 성폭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슬기로운 사이버 생활 마지막 시간 주제는 사이버 성폭력입니다. 사이버 성폭력이 무엇일까요?
그냥 온라인 상에서 수치스러운 사진이나 영상을 주고받는 것 같아요.
온라인상에서 친구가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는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그런 일 같아요.
자기가 싫어하는 사진을 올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이버 공간에서 문자나 사진, 동영상 등을 통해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 또는 불쾌감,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모든 행위를 사이버 성폭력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상황 네 가지를 보여줄 거예요. 네 개의 상황 중에서 어떤 것이 사이버 성폭력인지 함께 찾아볼까요?
상황이요. 다른 친구가 화장실에 있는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공유했잖아요. 그게 저라면 저는 되게 불쾌할 것 같아요.
맞아요. 다른 사람의 모습을 몰래 찍은 것도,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 올린 것도 문제가 된답니다.
사진 사도 맞지 않아요? 야한 사진에 다른 사람 얼굴을 합성하면 안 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사진을 성적으로 합성하는 행위, 그것을 퍼뜨리는 행위 모두 사이버 성폭력이 맞습니다. 상황 일은 어떤가요?
사이버 성폭력이 맞아요. 야한 사진과 동영상을 단체톡에 보냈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성적 불쾌감을 주는 문자나 사진, 영상을 보내는 것은 물론 다른 곳에 다시 퍼뜨리는 것도 모두 사이버 성폭력이 됩니다.
선생님, 삼 번에서 몸사진을 찍어 보내라고 하는 것은 협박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몸 사진 또는 동영상을 찍어 보내라고 하는 것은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이버 성폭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네 개의 상황 모두 다 사이버 성폭력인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사이버 공간의 상황에서 상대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불쾌감, 혐오감을 일으키는 모든 행동은 다 사이버 성폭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사이버 언어폭력, 따돌림, 성폭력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저는 체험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체험을 해서 얼마나 심각한지 알게 되었고 이런 일을 벌이면 안 되겠다는 게 좀 더 느껴졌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고 그래서 리얼하고 더 무서웠어요.
평소에 친구들하고 얘기하면서 무심코 던진 말이 친구들한테 피해가 되는 걸 오늘 알았어요. 앞으로는 조심해야겠어요.
친구를 몰래 찍은 사진이나 친구를 비하하는 사진 등을 몰래 찍어서 올리지 말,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이 오늘 슬기로운 사이버 생활 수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생각을 한 것 같아서 선생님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사이버 언어폭력, 사이버 따돌림, 사이버 성폭력이 없는 슬기로운 사이버 생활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봐요. 그럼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고 학교 전담 경찰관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관님!
나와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교 전담 경찰관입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볼까요? 사이버 폭력은 메신저, 에스엔에스, 휴대전화 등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는 폭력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유형으로 언어폭력, 따돌림, 성폭력 등이 있는데요. 이 밖에도 명예훼손, 스토킹, 개인정보 유출 등 다양한 형태의 폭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이버 폭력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거부하고 대응하지 않기, 캡처, 녹음 등 증거 자료 모아두기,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말씀드리기, 일일칠 또는 학교 전담 경찰관에게 신고하기 등 일곱 가지 대처 방안을 꼭 기억해 주세요. 또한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개인정보 최소 공개, 불확실한 정보 공유하지 않기, 신중하게 글쓰기, 이 세 가지 약속을 잘 지키며 슬기로운 사이버 생활을 이어가는 친구들이 되기 바랍니다. 광주광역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학교폭력 및 사이버 폭력에 관한 심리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